안녕하세요. 공작기계 OneCNC 캐드캠 머신 채널 머신짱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 왼쪽에 보시면 여기 방사형 가공이라고 있죠. 요거 황삭 가공이거든요. 방사형 황삭 가공 오늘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보통 보면 그 요거를 한번 클릭해 보면 여기 이런 툴패스를 내놨는데, 요 툴패스가 여기 이 중심을 기준으로 해도 요 센터 중심을 기준해 가지고 이런 식으로 해가 옆으로 가고 이런 식으로 있죠. 다시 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가공하는 거를 방사형 가공이라 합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게 중요한 거는 요, 요쪽 센터에 보면은 요렇게 점이 하나 있죠. 점이 있어야 됩니다. 요거를 가공하려 그러면 요 점이 없으면은 어, 아예 툴패스가 생성이 안 됩니다. 요 우리 왼쪽에 보시면 요 점 있죠. 점 요거를 딱 클릭을 해가 요렇게 스냅이 딱 잡히거든요. 요걸 해보면 이런 식으로 센터에 가면 요렇게 네모로 해가 이런 식으로 스냅이 잡히죠. 요거 점을 찍을 수 있다 입니다. 여기서 클릭해서 오른쪽 마우스 딱 하면은 또 취소하면 더 센터에 어, 그 점을 딱 만들어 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이게 생성이 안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 취소를 하고요. 왼쪽 이렇게 지금 점이 어, 이렇게 없, 없어져 볼게요. 지금 점이 하나 있네요. 이거를 지워 볼게요. 이거를 클릭하고 삭제. 저 점이 없거든요. 이 상태에서 여기에 쓰리디 들어가서 여기서 방사형 있죠. 방사형을 요거 딱 클릭하잖아요. 그럼 이런 그 메시지가 돼요. 중심점이 필요합니다. 그죠? 그러니까 없으니까 이런 메시지가 나오는 겁니다. 아시겠죠? 확인. 그럼 지금 안 되잖아요. 그죠? 그죠? 자, 여기서 다시 이제 점을 한번 찍어 볼게요. 여기서 요거를 해가지고 이렇게 좀 이어보면 이런 식으로 가니까 딱 스냅이 잡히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스냅이 딱 잡히죠. 여기서 클릭 하면 점이 딱 찍히죠. 취소. 자, 이러면 좀 점이 하나 찍혔잖아요. 그러면 뭡니까? 여기서 딱 다시 들어갔어. 방사형 있죠. 방사형 요거 황삭 요거를 클릭하면 점을 요 스냅이 잡히라고 요 중심점을 선택하세요 나오잖아요. 그럼 제가 자동으로 스냅이 잡히면서 클릭 하면은 뭡니까? 이렇게 한자 화면이 나오죠. 이렇습니다. 취소. 자, 이런 식으로 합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방사형 황삭 있죠. 오른쪽 위에 보시면 요게 요거를 더블 클릭해 들어가 볼게요. 자, 이러면 뭡니까? 어, 설정한 난이 있죠. 작업 공정 편집 요거를 클릭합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좀 화면이 나오겠죠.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포켓 영상에 잘 세이 해놨기 때문에 요거를 참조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고 요거 어, 홀더도 요거 클릭하시면 뭐 여러 가지 요렇게 뭐 할 수가 있겠죠. 그죠? 요것도 할 수 있고 비티 삼십, 비티 사십 쪽으로 해가지고 하시면 돼요. 쭉 내려하셔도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를 클릭하면 요것도 뭐 여러 가지 자 스페셜로 더 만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것도 포켓 영상을 참조 좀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서 취소. 그죠? 자, 지금은 뭡니까? 지금 십육 파일 공부를 했네요. 그죠? 그리고 볼로 했고, 그죠? 뭐 요거를 눌리보면 보니까 요거를 지금 뭡니까?
방사형 황삭 가공을 하는데 뭡니까? 볼, 평, 평알로 사용할 수 있다 이겁니다. 비활성화 되는 거는 좀 사용할 수 없다 그런 겁니다. 아시겠죠? 요걸로 사용하면 좋다 이거죠. 자, 일단 저는 볼로 해볼게요. 자, 전체 길이는 뭡니까? 요거 육십오 정도 되네요. 그죠? 그리고 날 길이, 이거 노란색 돼 있죠. 요거 날 길이. 직경은 십육 파이 볼로 했네요. 자, 공구 중심은 뭡니까? 날 것이죠. 날 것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이름 주는 거고, 그죠? 그리고 요거는 재질별로 들어가는 거죠. 요거 하면은 뭐 여러 가지 재질별로 다 들어갑니다. 그러면, 어, 알피엠하고 있죠. 피드가 자동으로 요거 딱 클릭해서 확인만 눌리면 자동으로 들어갑니다. 아시겠죠? 근데 이거는 좀 잘 안 맞습니다. 그 현장에서, 어, 적정으로 여시면 됩니다. 어, 취소. 자, 그러면 자동으로 이거 딱 들어갑니다. 자, 여기서 다음. 자, 요거는 또 많이 하-, 했죠. 요 툴 체인지에서 요 위에까지 오는 거. 요거를 캐면은 뭡니까? 요 위에까지 뭐 한 예선에 오십 정도 준다. 그러면 요렇게, 어, 오렌지색으로 나오죠. 이런 식으로 또 할 수가 있겠죠. 자, 그러고 뭡니까? 툴 체인지에서 이까지 오는 거고, 그 다음에 Z 급이송 안전거리 있죠. 요거는 오 밀리미터, 여기서 빨간색까지 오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안전 진입거리, 이제 가공하기 전에 최종적으로 높이 값, 그죠? 일 밀리미터 정도 좋네요. 여기 흰색 요거 있죠. 요겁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다음. 자, 요건 뭡니까? 자, 여기 요, 요런 식으로 이제 좀 화면이 나오죠. 요거. 자, 여기 보시면 보통 우리가, 어, 각도가 있잖아요. 각도. 여기 시작 각도가 있다. 지금 영 도로 해놨잖아요. 요거로. 지금 영 도거든요. 이게 뭐냐면 보통 여기서 요쪽 있죠. 요렇게 했을 때 요렇게 이렇게 하면 삼백육십 도 되잖아요. 그죠? 보통 요거가 영 도거든요. 요쪽에가. 오른쪽 여기가 영 도고요. 그래 요래가 요 구십 도, 뭐 백팔십 도, 뭐 이백칠십 도 이렇게 막 삼백육십 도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그죠? 여기 보시면 시작 스타트 각도라고 요 나와 있죠. 그죠? 여기 영 도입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이제 이런 식으로 가공이 시작됩니다. 정분 각도는 뭡니까? 삼 밀리미터씩 가공했다 이거죠. 여기서 여기서 여기까지 움직일 때 있죠. 각도 있죠. 요 극대, 요 보시면 스텝 각도라고 돼 있죠. 여기에 스텝이라고 돼 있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까지 가공하는 거 있죠. 요렇게 쭉 갔다 갔다 이동해서 이렇게 온다 아닙니까? 이렇게. 그래도 여기서 요거의 각도, 그거를 삼 도 줬네요. 그죠? 그걸 나타냅니다. 전체 각도는 뭡니까? 전체 삼백육십 도로 가공하겠다. 그게 이제 삼백육십 도입니다. 아시겠죠? Include 각도로 되어 있죠. Include angle 돼 있다 아닙니까? 요거 include angle 돼 있죠. 요거. 요걸 말합니다. 자, 그럼 나는 뭡니까? 요 단방향 가공이라고 했죠. 요거를 체크를 딱 하면요, 하향 가공으로 나오고 뭡니까? 여기서, 여기서 이런 식으로 가공을 딱 하고요. 붕 떠서 공중을 떠서 다시 이쪽 갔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가공합니다. 또 가공하고 공중으로 붕 떴다가 다시 이런 식으로 가고 붕 떴다 이런 식으로 합니다. 그렇죠? 저는 이러면 시간 너무 많이 걸리겠죠. 그러면 요거를 끄고요. 그러면 양방향이 됩니다. 여기로 갔다가 일로 가공하고 또 이쪽으로 갔다 가공하고 일로 가공하고 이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수직 진입 퇴출 간격이라고 되어 있죠. 요거는 뭡니까? 여기서 요거는 수직으로 딱 들어갔을 때, 그죠? 수직으로 딱 들어갔을 때 이 높이입니다. 그 퇴출할 때 또 높이입니다. 수직으로 딱 들어갔을 때 퇴출할 높이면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주는 겁니다. 그죠? 바로 쑥 들어가면 또 찍으면 수 있으니까 안 되잖아요. 그래서 한 일 밀리미터 정도 여유를 딱 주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 간격입니다. 아시겠죠? 나타내고, 그 다음 정상 간격이나 이건 아시잖아요. 가공 여유를 얻게 하겠다. 그죠? 그런 의미고요. 스피드 정밀도는 뭐 정밀도, 그죠? 공구의 정확성을 제어하는 거, 그죠? 그걸 나타내는 겁니다. 자, 그러고 다단 깊이량은 뭡니까? 삼 밀리미터로 했네요. 그죠? 나는 이게 이렇게 이런 식으로 가공하는데 삼 밀리미터까지 가공하라 이죠. 여기서 공구가 뚝 떨어져 가지고 쭉 들어가 삼 밀리미터까지 들어갔다가 이래 갔다가 이래 가공하고, 또 삼 밀리미터 내려갔다가 가공하고 이렇게 그러니까 깊이량을 삼 밀리미터라 이 말입니다. 아시겠죠? 거기입니다. 자, 다음. 자, 요거는 많이 봤죠. 그 툴패스가 나오는 공구 경로 그쪽이 요 안에 박스에 나오라 그겁니다. 요 안에만 나옵니다. 자, 그리고 뭡니까? 요거는 경계선을 선택한다. 그러면 내가 경계선을 요 위에 선택한 요 선 있죠. 선에서만 나오는 툴패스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걸 나타냅니다. 자, 요거는 외곽선은 뭡니까? 지금 알아서 제일 외곽선 있죠. 외곽선은 인식을 자동으로 하는 거고, 그걸 말하는 거예요. 자, 그럼 나는 뭡니까? 박스로 해볼까요? 박스로. 어, 박스로 해볼게요. 그러면 요거는 뭡니까? 공구 위치 있죠. 바깥쪽으로, 이 경계선을 바깥쪽으로 하겠나, 안쪽으로 하겠나. 그죠? 그걸 나타냅니다. 일반적으로 중심을 하면 되죠. 중심에서, 공구의 중심에서 툴패스가 쫙 안쪽으로 나오겠죠. 공구 위치, 그죠? 그걸 나타냅니다. 자, 요거는 뭡니까? Z, Z 쪽으로 내가 일 밀리미터, 일 밀리미터 쪽, 일 밀리미터 여유있게, 요, 요 상단에서 일 밀리미터 위에도 툴패스를 내라. 그런 의미입니다. 아시겠죠? 끄면은 뭡니까? 자동으로, 수동으로 이렇게 열 수가 있고요. 그죠? 그죠? 요라면은 자동, 그죠? 그러면 일 밀리미터 나오겠죠. 지금 보면은 이 모델링에서 약간 벗어났죠. 벗어나가 빨간색이 돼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한 오 밀리미터 여유를 준 겁니다. 이걸 영을 딱 주면은 어떻게 될까요? 영. 그러면 뭡니까? 이 딱 안으로 들어가죠. 요, 요런 의미입니다. 그래, 여유를 줘야 되겠죠. 공구에 도는데 여기 강화 안 될 수가 있잖아요. 이쪽에. 그죠? 요런 알 때문에. 그죠? 그래서 대충 여유를 요렇게 한 오 밀리미터 정도 툴패스를 뭐 한 삼 밀리미터 줘볼까요? 삼 밀리미터 여유를 주는 겁니다. 그죠? 좀 짝 한 삼 밀리미터 정도 벗어났죠. 그러면 툴패스 정확하게 요 끝부분도 다 가공되겠죠. 그래서 보통 삼 밀리미터나 오 밀리미터 정도 줍니다. 저는 좀 넓게 줘볼까요? 한 오 밀리미터. 그죠? 그럼 마치. 그럼 뭡니까? 이런 식으로 쭉, 이런 식으로. 요 아까 점 찍은 거 있죠? 요걸 기준에 가서 뺑글 삼백육십 도로 도는 겁니다. 여기 방사형. 이런 식으로 툴패스가 이런 식으로 있죠. 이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나오는 거 있죠. 이런 식으로. 요걸 기준으로 해서 빙빙 돌면서 하는데, 요런, 요런 식으로 사각, 요런 식으로 쭉 된 걸, 요걸 방사형 가공이라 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를 더블 클릭해서 시뮬레이션 한번 봐야 되겠죠. 시뮬레이션. 자, 그러면 공작물 외곽선을 선택해서 하겠다. 박스를 만들겠다. 자, 그러면 요걸 클릭, 오른쪽 마우스. 자, 이러면 어떻습니까? 삼 밀리미터, 요거 삼 밀리미터 깊이입니다. 깊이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왔다 갔다. 있죠. 상하형이 같이 걸립니다. 이쪽으로 갔다가 이리로 가요. 그죠?
아까 전에 단방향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걸 하면은 어, 이쪽으로는 가공하고요. 공중 또 떴다가 이렇게 가공합니다. 지금은 어, 체크를 안 했기 때문에 양쪽으로 이렇게 왔다 갔다 가공합니다. 이렇게 해야 빨리 가공하겠죠. 그죠? 그걸 나타냅니다. 그죠? 자, 이런 식으로. 그죠? 여기가 영 도입니다. 영 도에서 쫙 삼백육십 도로 딱 가공합니다. 우리가 영 도 아까 했잖아요. 그죠? 그걸 나타냅니다. 자, 요거를 닫고요. 그럼 뭡니까? 요거를 더블 클릭해가 들어가지고 작업공조 편집 있죠? 요거 다시 들어가 볼게요. 자, 여기서 요건 다음, 다음, 그죠? 여기서 뭡니까? 각도가 아까 영 도로 했잖아요. 그럼 뭡니까? 여기 구십 도 하면 뭡니까? 여기에서 되겠죠. 그죠? 그럼 나는 요번에는 구십 도로 해볼게요. 구십 도 위치. 각 시작 각도를 구십으로 할게요. 그럼 이번에 뭔가 단방향을 해볼게요. 그죠? 하향입니다. 그죠? 그죠? 그리고 다음 눌러볼게요. 그리고 박스는 그대로 하고요. 마침. 그러면 뭡니까? 이어서부터 출발이 하죠. 찍 빨간색이 이렇게 되잖아요. 그죠? 요겁니다. 그러면 여기서부터 나오겠죠. 그죠? 요 딱 끝이 요 나온다. 구십 도. 그죠? 요겁니다. 그러면 시뮬레이션 해가지고 보면은, 그죠? 확인, 외곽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 요 공구 열로 오죠. 이겁니다. 요런 의미입니다. 그죠? 왔다 갔다 양방향. 야, 지금 양방향 아닙니다. 요거, 요거 보십시오. 쫙 보시면은, 그죠? 확대해 보시면, 그죠? 한쪽만 가고, 그 떴다가 가죠. 요겁니다. 그죠? 아까 내가 단방향으로 했잖아요. 그죠? 요겁니다. 그죠? 황삭 가는데 이럴 필요는 없죠. 이거는 날새겠죠. 이러면 안 됩니다. 양방향으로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빨리 가공하니까. 그죠? 그죠? 그러니까 정삭할 때는 뭡니까? 이렇게 하면 조, 조도가 좋아지겠죠. 그죠? 이런 식으로 가면 조도가 깨끗하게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런 경우에는 주로 이런 식으로 쓰죠. 근데 황삭일 때 그럴 필요 없습니다. 아시겠죠? 자, 여기서 끄고요. 요게 이제 방사형 가공이랍니다. 아시겠죠? 그죠? 이상으로서 어, 영상을 마치도록 할게요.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좀 부탁드리고요. 예, 머신 채널 머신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